아,
어, 울베 왔다. 울베 온다.
아, 앉았어! 와, 광장 스나? 박스 스나? 까비.
와, 이 권총에 다 박히네, 이거.
근데 포지 보니까 여기 하나밖에 없네?
광장 둘이야.
어, 좀 전에, 아, 아니다, 가지 말자. 천천히 하면 돼.
거기는 폭 안 오는데 여기 폭 세, 두 개 와. 하나 왔다.
둘.
둘. 잡박에 있거든? 잡박 오빠?
원박 다운.
잡박장. 쌍문, 스나.
여기 깜짝이야.
오른쪽.
쌍문 낚시폭 좀 던져. 어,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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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어. 잠깐만. 폭,
한 대, 칠십.
폭 안 맞았어. 쌍문 들어갔어.
설대로, 설대로.
필, 필. 스나 필. 설대 쪽으로 들어갔어.
나 그 스나 버리고 B 가는 중.
어, 설대, 설대.
설대 다운.
설중. A 설중.
B 설대.
헤드샷.
나 삼십 발 다 놓치고 그냥 피백인데 초탄에 도착.
<laughs>
<laughs> 건조. 개웃기네.
네, 스나 하나.
쟤 쌍문수 날걸? 다운.
안 맞았.
항방 샷건이야.
설대 안에 하나?
음, 필. 필. 다운.
쌍방 다운.
내가 시계방 먹어놨어.
울베 주위는 보고 있. 중기로 올 것 같은데. 적배야, 중기.
내가 삐설 때 보는 애잖아. 센, 센.
여기, 어, 어, 뭐야.
어, 이거 센이다.
나, 나 뒤돌기 됐어. <laughs>
나, 나오면 죽어. 나오면 죽어.
이제 물방, 와- 물방에서 어디로 갈까?
헤드샷.
<laughs> 아!
<laughs> 초탄! 쟤 또 초탄 맞았어. 어떡해. <laughs> 채팅 쳐볼까? <laughs> 말리라고 채팅 써줘.
응.
쟤네 사 인 큐네.
음.
마음이 아프다.
어, 뭐야. 어, 이씨.
A.
세 명, 세 명. 광장 셋. 아니, 너무 빠른데?
쌍문 조심. 쌍문 들어간다. 쌍문, 쌍문, 쌍문 쪽.
다운, 하나 다운.
하나 더 다운.
쌍.
하나 더.
어, 쌍문, 쌍문.
어, 하나 더. 쌍문이었던 것 같은데?
어, 어, 쌍문 봤는데 얘가? 뭐야.
다운.
<laughs>
아, 구석탱에 숨어서 앉아있네.
이번에 B로 올 것 같아. B에 있어야지.
A, 스나 A 갔네. 얘네 온라이플이라서. A 폭 하나. A 폭 둘.
A로 오고 있네.
이렇게 던진다. 하나 다운.
밑방, 밑방. 밑방. 밑방 있어?
냉.
항방 하나. 다운.
밑방. 빠졌다. 적, 적센 가는 것 같아? 적배로 돌렸다. 우리 쌤 먹음.
나,
밑방 다운.
아, 시계방.
A다.
육십, 육십, 피 육십, 피 육십. 시계방.
어, 뭐야. 여기 째고 있어.
어우, 까비.
이씨.
얘 항방. 항방이었어. 항방 낚시 조심해. 얘 아까 낚시였거든.
어, 거기 있었어, 아까는.
어, 도망갔나 보다.
오.
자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